<laughs> 안녕하세요. 음, 오늘 더라스트맨 어, 막공을 한 어, 배우 정민입니다. 오늘 이렇게 막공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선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일 인극이다 보니까 말주변이 별로 없는데 막공 인사를 또 혼자서 다 진행을 하고 대답도 하고 해야 되네요. 아, 무슨 얘기를 뭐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감이 오지 않습니다. 실은 제가 막공날 하고 싶은 얘기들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음, 이상하게 공연 시작하면서부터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우리가 함께 지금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공연들하고 좀 다르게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하셨을 것 같아요. 음, 뭔가 대답을 시원하게 듣고 싶다, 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저 역시 연출님하고 같이 작품 만들면서 어, 정말 하고 싶은 말이 <laughs> 많았습니다. 이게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가 공연하던 그런 여타 공연들과는 조금 다른 소재를 다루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매일매일 공연하면서도 아, 오늘도 이 얘기를 하고 싶다. 근데 그런 생각들을 이제 무대에서 많이 전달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어제도 그제도 계속 저녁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아, 내가 무슨 얘기를 꼭 한마디 하고 싶은데 어떤 얘기를 어떻게 뭐 해야 될까 했는데 지금 공연이 다 끝난 시점에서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우린 이미 공연으로 모든 얘기를 다 서로 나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 공연마다 최선을 다했고요. 음, 우리가 공연 끝나면 편지를 받잖아요. <laughs> 그 아이디어가 정말 저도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끝나고 뭔가 생존자로서 음, 편지를 받아서 매일 집에서 공연 끝나고 집에서 편지 보는 낙으로 살았거든요. 음, 근데 편지에 이제 많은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었죠. 괜찮아요? <laughs> 어, 보실 때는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음, 배우마다 또 많이 다르고 그러겠지만 저는 무척 즐거웠습니다. <laughs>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괜찮았습니다. 어, 매일 극장을 나갈 때 방공호 밖을 탈출한다는 기분으로 극장을 나섰고요. 공연이 끝나고 나서 항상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 이유엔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음, 공연하면서 참 뿌듯했습니다. 뭐, 음, 뭐 어떤 거대한 무언가를 명확하게 제시를 하고 이러지 못했지만 어, 이런 도전을 했다는 것과 이런 공연을 우리가 다 같이 음, 노력해서 많은 고민 끝에 열심히 잘 올렸다는 거에 대해서, 세상에 이런 얘기를 선보였다라는 거에 대해서 참 뿌듯했습니다. 어, 지금 눈물 나오네. <laughs> 예, 어, 그 뿌듯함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매 공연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음, 오, 막공 때 항상 기분 좋게 끝내는데, 아, 오늘은 확실히 이게 일 인극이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 나 있는데 <laughs> 제 머리와 다르게 다른 감정이 드네요. 음, 제가 이 공연을 처음 시작하면서 이제 공연을 만들 때 연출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또 연출님한테 음, 생존자의 캐릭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나눴었고, 그리고 이제 많은 자료들을 찾아봤죠. 근데 어느 날 뭐에 한 대 맞은 것 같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 나는 생존자의 자료를 어디서 구할 수 있어가지고 찾아보려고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공연에서처럼 또 다른 생존자에게 그 영상이 있겠죠. 전해져서. 음, 최대한 제가 생존자를 만들 때 제 개인적인 감정들과 제 개인적인 음, 사람은 누구나 자기 인생을 좀 쓴 걸로 많이 생각하잖아요. 저 역시도 <laughs> 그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 인생에 쓴 단면들을 많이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제 성격과 정말 많이 닮아 있고요. <laughs> 제 어렸을 때 기억도 많이 났고 제 트라우마도 많이 기억이 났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그게 되게 크진 않아요. <laughs> 하지만 저, 제 자신한테는 정말 큰 일이죠. 어, 지나고 나서 이 공연을 만들면서 생각해보니까 그때 아 정말 힘들었지, 맞아, 나 저런 일이 있었지라고 생각을 했지, 그 전까지는 그렇게 뭐 생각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생존자 이 더 라스트맨을 되게 큰 사건으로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아, 하지만 우리가 무대에서, 무대라는 거는 어쨌든 명확성을 가지고 뭔가 전달하지 않으면 그렇지 않냐라고 우리가 말을 해도 실제로 보는, 보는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명확성은 존재해야 된다라는 타협에 어떤 직업적인 설정과 여러 장면들이 들어갔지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냥 우리가 누구나 겪었던 힘들었던 한 단면을 그 본인한테는 그 일이 정말 힘든 시기잖아요. 옆에서 볼 땐 잘 몰라도. 그래서 그냥 그런 누구나 겪었던 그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내가 생존자였던 시간을 잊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구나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연하는 내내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의 어떤 트라우마 같은 한 단면을 매일매일 치유하러 오는 것 같아갖고 제 스스로. 자기 스스로 자신의 상처를 치료할 때 비로소 방공호 밖을 나갈 수 있다라는 걸 우리는 모두 다 자신도 모르게 깨닫고 그렇게 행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다 같이 마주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오늘 생존자도 지금 이 자리 어디에 있던, 있, 있을지도 모르고 아니면 또 다른 어딘가에 웃으면서 유쾌하게 지내고 있겠죠. 음, 그랬습니다. <laughs> 그럼 뭐 공연의 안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궁금하셨던 게 많으셨을 것 같아요. 현지에도 보면 많이 궁금한 거 많이 물어보시고 하시는데 그냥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 두둥 거기서 그 지옥 <laughs> 지옥 그 지옥을 봤는데 아, 보다 한 대 맞은 것 같더라고요. 우리에겐 또 다른 박정자가 필요하다라는 그 대사에서 아, 정말 하염없이 반성을 했습니다. 편견을 갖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저의 생존자에게도 편견을 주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공연하는 동안 저는 뭐 중요하지 않았어요. 왜 여기 있었는지, 왜 뭘 하려고 했는지, 쟤는 왜 저랬는지 저는 저한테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공연할 때 정말 즐겁게 할 수 있었고요. 정말 뭐 아무것도 계획되지 않은 다 내 자신이 생존자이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게 모든 게 정답이다. 내가 하는 게 왜 저러지? 왜 저러지라는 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어머니 같은 마음으로다 말없이 웃으며 안아줄 수 있는, 예, 그런 생존자였기를 바랍니다. 하, 이제 정말 끝이네요. 현재 시각 <laughs> 알람이 오, 여덟 시 삼 분 사십 초, 사십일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감사했고요. 음, 많이 아쉽지만 이만 생존자를 <laughs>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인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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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가고! 나 안 갈래. 가야지! <laughs> 바이바이!